시청자 여러분, 지금 서울시에서는 신고가 아파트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서울 신고가 아파트를 사야 할까요? 아니면 서울 재개발 빌라를 사야 할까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께서 투자금이 충분하면 신고가 아파트를 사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만약 투자금이 부족하다면, 여력이 조금 부족하다면 서울의 재개발 빌라를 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부동산 관련해서 좋은 소식들이 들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관련해서 좋은 소식이라면 어떤 소식일까요? 그렇죠. 일단은 내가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다 라고 생각한다면 신고가를 쓰는 아파트가 나와야 합니다. 그래야 아파트가 상승 추세를 그리기 때문입니다. 자, 뿐만 아니라 내가 부동산을 소유하려고, 부동산을 매수하려고 생각하는 사람도 아파트 신고가가 나와야 합니다. 그래야 지금 내가 사는 이 아파트나 이 빌라가 앞으로 가치가 있기 때문이죠. 어떤 가치죠? 투자 가치입니다. 내가 지금 투자했을 때 앞으로 가격이 상승해야 투자 가치가 있기 때문이고, 그래야 나의 투자 수익률을 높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께서는 신고가가 나왔다는 그런 기사를 접하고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제일 처음에 보통 이렇습니다. 통상 우리가 부동산 투자 말고 주식을 투자할 때 새로운 신고가를 쓴 그런 주식이 나왔다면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십니까? 오, 신고가 나왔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 신고가 아파트가 나왔어? 그런 기사가 가끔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때가 어떤 때인지 아십니까? 그때가 부동산 시장이 바닥에서 꿈틀꿈틀꿈틀 하고 있는 그런 시장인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남들이 공포에 떨고 있을 때, 남들이 아직 망설이고 있을 때 우리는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과연 이러한 시점에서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분이 많을까요? 저는 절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은 대한민국 부동산 새로이 투자를 하려고 하는 사람 중에서 100명 중에 10명도 안 될 것입니다. 한두 명 될까 말까, 서너 명 될까 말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러한 사람들이 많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람의 심리는 여러 가지 심리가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우리의 본능에 따라서 움직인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본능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특히 투자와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 한 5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부동산 투자를 해서 돈을 벌 수 있겠다는 탐욕의 마인드입니다. 욕심이죠. 두 번째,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면 공포를 느낍니다. 겁납니다. 그것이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마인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떤 마음이 있는가 하면 시기심입니다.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통상 지금 과거 1970년대나 1980년대보다 잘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행복하다고 느끼지 않는 이유는 주변 사람과 비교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어쩔 수 없습니다. 절대평가가 아니라 상대평가를 통해서 자신의 행복을 느끼고 또한 자신의 친구나 주변 사람들과 비교해서 친구가 잘 되면 좋겠지만은 한편으로 시기심을 느낍니다. 그것이 사람의 기본 마인드입니다. 탐욕과 공포와 시기심, 이런 것이 이루어져서 우리는 투자를 하게 되는데, 투자를 하면서 공포에 떨었던 사람이 바닥에 있는 부동산을 쉽게 투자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금방 투자할 수 있는 용기가 없습니다. 망설이게 됩니다. 그러다가 때로는 때를 놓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가장 나쁜 케이스입니다. 부동산 시장이 다시 활황세가 되었다가 이렇게 정점에 갈 때, 그때 사신 분들이 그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나쁜 실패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런 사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신고가 아파트를 쓰고 있다면, 아파트 시장에서 신고가가 나오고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과감하게 말씀드립니다. 신고가를 내고 있는 그 아파트를 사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요, 그 신고가를 내고 있는 아파트를 과연 두 번째 신고가를 내면서 그것을 매수할 수 있을까요? 그런 용기가 있다면 과감하게 사십시오. 사면 다시 1년 뒤에 10억이 플러스가 될 겁니다. 지금보다 10억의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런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신고가를 내고 있는 아파트를 살 수가 없다면 여러분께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런 신고가를 쓰고 있는 아파트와 격이 비슷하거나 약간 낮은 아파트, 그런 입지에 있는 아파트를 사셔야 합니다. 그런 아파트 사십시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비쌉니다. 내 돈 30억, 50억이 있어야 그 아파트를 살 수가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살 수 있는 분이 몇 분이나 될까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신고가 아파트를 쓰고 있다면 다음에는 어떤 현상이 나올까요? 신고가 아파트가 한 개 나왔다가 두 개 나왔다가 계속 늘어날 것입니다. 그러면 아파트 부동산 시장은 상승 추세를 보일 겁니다. 지금도 서울의 아파트 전망이 드디어 긍정적 전망이 나온다고 그런 기사가 나오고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이 여러분께서 용기를 내고 부동산 투자를 해야 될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용기를 내셔야 합니다. 그런데 아파트를 살 만한 돈이 없거나 투자금이 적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재개발 빌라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아직은 오피스텔 아닙니다. 다가구주택 아닙니다. 단독주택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파트만큼이나 많은 돈이 들어가야 하는 그런 투자는 여러분께 추천하지 않습니다. 소액으로서 실거주하거나 소액으로서 전세 갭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분들께 재개발 이슈가 있는 빌라에 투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재개발이라는 것은 다음에 이 빌라가 다음에 아파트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신축 아파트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엄청난 꿈과 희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신고가를 쓰고 있는 아파트가 한 채, 두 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투자를 하시게 되면 1년 뒤에, 2년 뒤에, 3년 뒤에는 어떠한 현상이 생길까요? 신고가 아파트를 가격을 쓰고 있는 그런 아파트가 수두룩하게 나올 겁니다. 그때 나는 빌라를 샀다가 재개발을 통해서 그것이 신축 아파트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 아파트 투자 수익률은 엄청나게 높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재개발 빌라에 투자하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제가 재개발 빌라에 투자하라고 추천을 드린다면 아무 빌라에 투자하라고 말씀을 드릴까요? 아니죠. 저는 빌라에 투자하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재개발 이슈가 있는 빌라에 투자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는 저는 한 지역에 있는 지역 부동산이 아니라 서울의 수도권 전체를 아우르는 그런 중개사이기 때문에 서울과 수도권 중에서 재개발 이슈가 있고 또한 투자 안정성이 있고 투자를 했을 때 수익이 많이 날 수 있는 그런 빌라를 여러분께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추천하는 빌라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면 여러분의 투자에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재개발 빌라에 투자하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웬만하면 구축 빌라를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신축급에 속하는 재개발 빌라를 사라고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재개발 빌라를 사서 여러분께서 투자를 할 때 앞으로 5년이나 한 7년 정도는 보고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 7년간의 긴 시간 동안 그 빌라를 관리를 해야 되는데, 특히 전세를 내주거나 월세를 내주거나 이렇게 할 때 관리 소요가 적어야 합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전세 임대차를 가지고 계약하고 들어오시는 분이 많이 있어야 그 전세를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더 원활하게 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신축 빌라가 나중에 재개발을 하기 위해서 감정평가를 받을 때 감정평가 가격이 더 많이 받아서 실질적으로 투자 수익률을 높게 할 수 있는 그런 입장에서 굉장히 유리하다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저는 큰 빌라를 투자하라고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작지만 가성비가 있는 그런 빌라에 투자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빌라 투자는 작을수록 더 아름답다, 작을수록 투자 수익률이 더 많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지만 작은 빌라를 사서 프리미엄이 많은 그런 아파트로 되팔거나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의 투자 수익률이 높아질 것이고 투자에서 성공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과 함께 재개발 빌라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할 것이고요. 여러분께 좋은 물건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상담 전화는 대령부동산 중개법인 010-7921-3137로 주시고요. 찾아오실 때는 서울 중구 순화동 215번지 지하철 2호선 시청역 10번 출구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